네, 개념원리 공통수학 2의 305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집합 X는 다음과 같이 알려줬습니다. 자, 이런 2차식이 0 이하인 부분이 없나 봐요. 이 집합이 공집합이 되게 해야 한대요. 원소가 하나도 없구나. 자, 아래로 볼록인 2차식이 0과 같거나 작은 부분이 없다면 이렇게 더 위로 떠 있어야죠. 즉 2차식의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서 x축이랑 만나는 점이 없다고 하면 됩니다. 그러면 가운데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a제곱이 16보다 작은 거고요. a는 마이너스 4와 양수 4 사이에 있어야 하는 거죠. 정수 a의 개수를 세래요. 자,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 3개의 가운데 0이 한 개 있고 1부터 3까지 또 3개가 되니까 전체 정수 a의 개수는 7개가 되겠습니다.